중앙 쓸어? 아, 이거 100개 어떻게 모으냐 이거. 야, 씨. 야, 폭주도 거의 없는데? 야, 폭주도 개체가 거의 없네. 거의 없다. 그냥 개체가 없네. 야시장 쪽에도 없지 않나? 야, 저거 100개 캐야 돼. 그러니까 여기 맵하고 저기 맵밖에 없는데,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안 사는 거 아니면은 이거 구하려면 오래 짱 박혀 있어야긴 해겠다. 아, 여기도 나와. 여기도 나와. 여기도 나오는데, 문제는 여기도 개체 1젠당 한 2마리 나올 거야, 아마. 이 오른쪽 계속 쓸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이런 식으로. 좆됐다. 야, 우리 딴 거부터 할까? 야, 100개 선 넘네. 야, 개선 넘네, 그냥. 그니까. 메렌 오랜만에 하긴 해.
영도 사냥을 메렌으로 해야 되겠는데?
<laughs> 그니까요. 이씨, 100개 모으려면 개빡세 보이는데, 씨. 일단 열심히 모아보자. 아니, 금방 모아, 생각보다. 100개면 금방 모아요. 오히려 여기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까 거기보다? 잡다 보면은? 오히려 여기가 더 많아 보여. 네, 반타작 사냥하면 은근히 금방 나오긴 하네. 얘 반젠 나눠서 하고 있거든, 지금? 아, 펫 없어도 돼. 몬스터가 없어. 도와주러 가야겠다. 오! 폭주족! 저 위에가 몬스터가 많네. 야, 10개 모았어. <laughs> 야, 10분의 1 모았다. <laughs> 조진네, 이거. <laughs> 야, 메이플에선 일상이었잖아. 괜찮아. 뭐 레본몬 잡는 거 일상인데 뭐. 생각보다 빠른 것 같긴 해. 일로와. 일로와. 야, 원숭아 어디가? <laughs> 아니, 폭주족 어디 갔어? <laughs> 튀었어, 절로. <laughs> 그러니까요. 연필 깔기? 돈 존나 많이 들잖아, 그거. 이제 15개? 좆됐다. 야, 이렇게 밑으로 빼놓자. 야, 체력 포션도 얼마 없다. <laughs> 아니, 이거 무친 100개는 모아오래. 사이코야, 사이코. 아니, 여기서 계획하고 있네? <laughs> 살짝 포기각 나오거든, 지금? 다른 맵도 돌아다녀 봐야 돼가지고. 일단 다른 돌자. <laughs> 와, 여기 개빡세다. 이거 모으려면은 엄청 많이 해야 돼요. 모자 모아야지 볼 수 있어요. 그 개를 그 뭐냐 포장마차를 퀘스트예요. 저기 포장마차 퀘스트. 하나 남았어. 하나. 일단 돌아보자. 가볼까요? 일단 중국부터 가보자. 일본이 좀 깊게 가야 돼가지고 중국부터 가보자. 일본은 이제 확실히 그거라서. 대박 사건. <laughs> 오. 어이, 어몽어스 뭐야 이거. <laughs> 어몽어스 뭐냐.
아, 근데 여기 양하고 나오는 거 보면 알걸? 오리하고 양이 여기서 나왔어. 닭하고. 잠깐, 여기 거꾸로 온 거 같은데 나 지금? 나 거꾸로 왔다 지금. 아, 그래요? 맞아. 오, 이 사왔어. <laughs> 일본에서 사왔네. <laughs> 수입산이네, 수입산. 일본에서 사왔어요. 대나무. 그러니까. 오, 여기도 더 압니다. 뭐야. <laughs> 오, 개고래빔. <laughs> 꼭 접자, 제발 못 접음. <laughs> 그니까. 대박 사건. 이거 그거 알지? 폴로 프리토 맵에서 몬스터 잡혀가지고 이거 나온 거 알음? <laughs> 이게 여기 몬스터거든? <laughs> 아, 겁나 웃겼어 이거. 대박. 이 양도 여기 몬스터거든. 그거 회수 안 됐을걸? 그러니까 희귀템으로 남았을걸요? 그니까. 여기에서 지네 나오지 않나 여러분들? 지네가 이제 가면은 이제 나올 텐데 여기에서 좀 가다 보면은. 아, 저 호지공창은 좀 부럽다 근데. 내 목이랑 바꿀래? <laughs> 야, 포탈 타고 가는 거 있지 않나? 포탈 아니었나 여기? 올라가는 건가 여기는? 어! 야, 포탈 아니었나? 어, 뭐야?
아이, 진짜 바꾸려고? 아, 농담인데? 빌려주면 한 번만 껴봄. 한 번만 껴볼게. 보자. 오, <laughs> 족간지. 와, 지렸다, 이거. 뭐냐, 이거? 멋있긴 하다. 아, 근데 내게 더 좋긴 해. <laughs> 이게 내게 더 좋긴 해요. 확실히 내게 자기 좀 잘 된 친구네. 가자.